자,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날 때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두 개가 주어진 거죠. 그리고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날 때 라는 것은 교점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될 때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개의 그래프의 식을 연립을 하셔서 만들어지는 2차 방정식, 여기에서 x 실근이 두 개 또는 한 개가 구해진다라는 얘기인 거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라는 거 이해하셔야 되겠고요. 그러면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하시면은, 자, c가 마이너스 2가 아니라 a 마이너스 2다라는 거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겠고, 그러면 25 마이너스 4a 플러스 8, 그러면 33 마이너스 4a가 되겠죠. 근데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. 그래야 실근이 하나 또는 두 개가 만들어지면서 교점이 하나 또는 두 개 만나는 상황이 만들어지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4a가 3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니까 a의 범위가 4분의 33 이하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